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혁신성장 산업에 있어서는 미래직업 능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한국고용정보원 미래직업연구팀 박가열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이번 시간에는 혁신성장 분야에서 일하시려면 여러분이 꼭 갖춰야 할 미래직업 능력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라서 혁신성장 분야별 요구되는 능력이 조금씩은 우선순위에 있어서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래도 그 중에서 많은 분야에서 우선순위가 높았던 미래직업 능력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미래 예측력입니다. 미래 예측력은 환경 분석을 통해서 미래 사회의 변화 흐름을 예측하고 새로운 시장을 찾아내는 능력을 말합니다. 미래 예측력은 바이오헬스, 스마트시티, 핀테크 등 최근 들어서 가장 핫한 분야에서 필요로 하는 역량 일 순위로 꼽혔고요. 그 외에도 많은 분야들에서 높은 순위에 올랐습니다. 두 번째는 다학제 간 지식 융합력입니다. 여러분들 융합, 융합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인접한 분야나 타 분야의 지식을 자신의 업무에 맞게 접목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다학제 간 지식 융합력은 미래 자동차에서 가장 중요한 것으로 꼭 손꼽혔고요. 드론, 스마트 시티에서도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세 번째는 기계 협업 능력입니다. 컴퓨터 코딩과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서 지능화된 기계와 상호작용하면서 새로운 방식으로 업무를 수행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기계 협업 능력의 경우 드론과 스마트팜에서 중요도가 일 순위였고 바이오헬스에서는 삼 위, 스마트시티에서는 오 위에 올랐습니다. 이 이외에도 다양성에 대한 포용력, 위기 대처 능력, 자기주도 학습력 등이 혁신성장 분야에 있어서 중요한 능력으로 다 손꼽혔습니다. 일단 앞에서 살펴본 미래 예측력, 다학제 간 지식 융합력, 기계 협업 능력 등을 해당 분야에서 요구하는 핵심 역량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해당 분야의 트렌드 변화를 주기적으로 파악하고 미래를 대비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미래 직업 능력을 갖추지 못하면 사실은 해당 산업에 취업하기도 어렵고 취업한다고 하더라도 거기에서 하시게 되는 업무를 수행할 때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혁신성장 산업에 있어서는 미래 직업 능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은 혁신성장 산업에서 요구되는 미래 직업 능력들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미래 직업 능력을 길러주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정책과 제도가 필요로 합니다. 정부에서 이런 관련 기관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도 노력이 필요로 하고요. 그러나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